네, 안녕하세요. 이음트럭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요즘 아주 인기가 많습니다. 왜냐? 냉동 탑차들 단가가 좋기 때문에 요즘 wing body로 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냉동 쪽으로 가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세요. 그리고 특히나 냉동은 고정일이 많기 때문에 꾸준한 일과 그 다음에 내 급여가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두 팔레트를 더 실으냐 못 실으냐에 따라 차이도 많이 나기 때문에 이렇게 광폭의 이제 냉동 탑차들을 굉장히 많이 수요를 찾고 있는 모델입니다. 거기다가 23년 8월 등록에 5,000km도 채 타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거의 안 썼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 차량은 칸막이, 스케이트까지도 다 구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그런 거 두 개 샀는데 비용도 얼추 300만 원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런 비용까지도 절감할 수 있는 차량이고요. 지금 투냉동 차량에다가 하이임팩트로 이제 제작이 된 거고 현대 정품으로 만들어진 냉동탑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조르다는 당연히 깔려 있고요. 이렇게 그 가이드바 스티커도 제거하지 않았고 앞타이어, 뒷타이어 소모품들은 뭐 말할 것도 없고요. 우리나라 철 특성상 제가 세워만 놔도 이렇게 부식이 올라오는 건 사실입니다. 이거는 뭐 현대차는 어쩔 수가 없어요. 예, 이 정도는 감수를 해야 된다. 지금 보시면은 뒤쪽에는 다 서스로 아주 제가 좋아하죠. 다른 부분들도 이렇게 서스를 좀 사용해 줬으면 좋겠는데 현실상 그렇지 않으니까 한번 그거는 고려해서 한번 보시고요. 지금 보시면은 상공사 서스로 상단부, 하단부까지도 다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그리고 이렇게 액세서리류까지도 다 이렇게 서스로 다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반대편도 일절 찍힌 것 하나 없고요. 굉장히 깨끗한 컨디션을 유지 중에 있고 그냥 신차라고 보시면 되고요. 신차를 주문을 하시는 분이라면 이 차량을 염두에서 지금 생각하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아요. 뭐 내가 지금 신차를 뭐 예를 들면 구매를 하려고 하는데 대기기간이 많거나, 그리고 신차 대비해서 그래도 몇백만 원 저렴한 거를 구매를 하고 싶다 라고 하시면은 이런 차량을 딱 구매하셔서 일자리로 들어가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고요. 이 차량은 다시 한번 말하지만 1인 신조 차량이었고 운행을 거의 안 했습니다. 그리고 필요한 소모품들, 뭐 예를 들면 스케이트, 칸막이 이런 거 다 구비가 되어 있으니까 일절 뭐 추가적으로 돈 안 들어가시고요. 뭐 원하시면은 뭐 4채널 카메라 정도만 하나 추가로 다 장착을 하시면 뭐 하이패스도 다 되어 있어, 뭐 필요한 거 다 되어 있습니다. 차량은 23년 등록 8월에 등록한 차량이고요. 5,000km도 채 타지 않은 차량이니까 이음트럭 방문해 주셔서 8파레트 광폭 2 냉동 탑차 8파레트 들어가는 차를 보러 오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